어, 빨리 빨리!
지각이다. 어, 어, 어,
어?
어? 어? 여보, 서둘러요.
아빠 빨리요.
자자, 갑니다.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어, 이 소리는 전동 드릴 소리야.
그럼 범인...
내가 확인해볼게.
응.
너 도대체 누구야?
아, 조이!
조이, 위험해!
조이! 조이, 괜찮아?
조심하세요!
에? 뭐라고? 벽이 완전 엉망이 됐잖아. 너희 누가 그랬는지 봤니? 발자국이 이 높이에 찍힌 걸로 봐선 키가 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인 공룡인 것 같아. 이쪽이야. 공원 쪽으로 갔어. 맞아, 물을 좋아하나 봐.
그 다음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마시고.
아, 어디 보자.
우와, 하나는 발이 작고 또 다른 하나는 발이 커.
그럼 공룡 두 마리가 벌인 짓이라는 건가?
아니면 앞발과 뒷발의 모양이 다른 공룡이 그랬거나. 아하!
자, 이제 그림은 이쪽 벽에만 그리는 거야. 이 벽은 주인 아저씨가 특별히 허락해 주셨거든. 약속할 수 있지?
약속할게.
무슨 색으로 그릴래?
난 빨강.
난 노랑, 난 파랑.
좋아, 그럼 나는 초록.
우, 자, <laughs> 예.
완성!
완성! 어, 브라키오야, 안녕?
어? 루카스, 안녕? 그런데 해질녘에 어디 가고 있는 길이야?
응, 혜성 떨어지는 거 보러 가는 길이야.
혜성? 혜성이 떨어지는 걸 본다고?
응, 아주 아주 높은 곳으로 갈 거야. 브라키오는 키가 크니까 더 가까이 볼 수 있겠다.
아마도. <laughs> 근데 누구랑 같이 가는데? 왜 그래, 루카스?
어, 친구들과 가려고 했는데 모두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해서 엄마 아빠한테는 친구들이랑 간다고 거짓말을 했거든. 나 혼자 가려고.
너 혼자? 아... 그럼 나랑 같이 갈래? 내가 더 가까이 가서 볼 수 있게 도와줄게.
정말?
음, 혜성이 궁금하기도 하고.
좋아. 너도 보면 깜짝 놀랄 거야. 그럼 일단 고고대산으로 가자.
그래, 좋아. 우와.
어?
<laughs>
우와!
우와.
우와, 혜성이다!
응. 응. 다음에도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음. 소원을 말해봐.
<laughs>
얘들아!
어? 루카스, 무슨 일이야?
오늘 밤 오십 년 만에 육안으로 관측할 수 있는 드림 혜성이 찾아옵니다. 탐사 위성이 발견한 이 혜성은 태양계 외곽에서 온 것으로 오늘 밤 지구에 가장 가깝게 접근할 걸로 예상됩니다.
오십 년 만에 찾아온 혜성?
혜성은 태양을 도는 천체야. 태양이랑 가까워질수록 조금씩 부서져서 꼬리가 만들어지는 거지. 맞아. 이번엔 맨눈으로도 볼 수 있을 만큼 지구 가까이 지나간대. 오, 그래? 멋지겠는데? 우리 다 같이 혜성도 구경하고 소원도 빌자. 혜성이 떨어질 때 소원을 빌면 소원이 꼭 이루어진대. 아, 좀 더 높은 곳에서 잘 보일 테니까 고고디산에 올라가서 보자.
근데 어떡하지? 어? 난 오늘 엄마랑 이모네 가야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너희들도 약속 있지 않아?
어? 어, 나도 다른 약속이 있었던 것 같아. 나도. 정말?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나 혼자라도 보러 가는 수밖에. 너 또 무슨 꿈꾸냐?
<clears throat> 루카스가 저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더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어서 말이야. 그러니까
어...
쏙닥쏙닥 이렇게 해서 말이야.
저렇게 하는 거야. <laughs> 좋은 생각이지?
어? 브라키오야, 안녕?
어? 루카스, 안녕? 그런데 해질녘에 어디 가고 있는 길이야?
응, 혜성 떨어지는 거 보러 가는 길이야.
혜성? 혜성이 떨어지는 걸 본다고?
응, 아주 아주 높은 곳으로 갈 거야. 브라키오는 키가 크니까 더 가까이 볼 수 있겠다.
아마도. <laughs> 근데 누구랑 같이 가는데? 왜 그래, 루카스?
어, 친구들과 가려고 했는데 모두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해서 엄마 아빠한테는 친구들이랑 간다고 거짓말을 했거든. 나 혼자 가려고.
너 혼자? 아... 그럼 나랑 같이 갈래? 내가 더 가까이 가서 볼 수 있게 도와줄게.
정말?
음, 혜성이 궁금하기도 하고.
좋아. 너도 보면 깜짝 놀랄 거야. 그럼 일단 고고대산으로 가자.
그래, 좋아.
얘들아, 루카스가 혼자 갔나 봐.
뭐?
응?
벌써?
우리랑 함께 가기로 했다고 그랬대. 일단 길이 엇갈린 것 같다고 했어.
어, 아까 분명 고고 뒷산으로 올라간다고 했지?
응, 곧 해가 질 거라 길이라도 잃어버리면 큰일인데. 안 되겠다. 렉스한테 알려야겠어.
네, 그게 좋겠다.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아. 손전등을 켜야겠어. 좋아, 다시 힘내서 올라가 볼까? 어? 어?
어, 루카스 괜찮은 거야? 아야! 아, 아, 어.
브라키오, 괜찮아? 많이 다친 거 아니야?
음, 난 괜찮아. 넘어지면서 조금 부딪혔을 뿐이야. <laughs> 루카스, 넌?
난 괜찮아. 어?
어?
어? 여기저기 긁혔네. 잠깐만.
에?
이렇게 하면 금방 아물 거야.
<laughs> 고마워. 이런 것까지 준비해온 거야? 루카스 정말 대단하다.
산에 갈 때 이 정도는 기본이지. 나 어린이 공룡 탐험대 대원이거든. <laughs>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응, 어서 가자. <laughs>
어, 왜 이러지? 아, 어떡해. 건전지가 다 닳았나 봐.
어, 어두워서 길이 잘 보이지 않아.
어? 브라키오! 브라키오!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고고 뒷산으로 간 게 정말 확실하지?
루카스! 응, 분명 고고 뒷산에 올라가서 함께 보자고 했어. 루카스가 같이 가자고 할 때 그러자고 할걸.
나는 루카스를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한 건데.
응.
걱정 마. 찾을 수 있을 거야. 내 생각엔 말이야, 헬리에게 도움을 요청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헬리, 고고 뒷산에 루카스가 혼자 올라갔어. 루카스를 찾아줘.
응, 사고 접수 완료. 헬리, 폴리스 파워 변신.
나도 바로 출동할게. 헬리, 폴리스 파워, 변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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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라키오! 브라키오! 브라키오야, 어디 있니?
루카스, 나 여기 있어.
브라키오, 어디야?
위를 봐, 루카스.
어? 브라키오, 괜찮아?
아, <laughs> 응, 난 괜찮아, 루카스. 아야.
어떡해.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많이 아파?
음, 괜찮아, 루카스. 그리고 내가 먼저 같이 오자고 한 건데.
아무래도 오늘 밤 혜성 보기는 힘들 것 같아.
아, 그러게 말이야, 루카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헬리콥터 소리 같은데? 어? 어? 아,
여기는 헬리, 여기는 헬리. 루카스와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있는 장소를 발견했다. 헬리, 위치를 보내줄게. 불빛이 비추는 곳으로 빨리 와줘.
렉스! 헬리가 루카스와 브라키오사우루스를 찾았대.
브라키오랑?
어? 내가 앞장설 테니까 렉스와 너희들도 따라와.
응, 그럴게.
루카스, 브라키오, 조금만 기다려. 헬리랑 친구들이 도와주러 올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아, 다행이다.
루카스, 괜찮아?
루카스!
루카스! 앤디, 조이! 약속이 있어서 못 온다고 했잖아.
놀라게 해주려고 그랬지. 너 정말 괜찮아?
응, 나보다는 브라키오가 조금.
브라키오, 다친 곳은 괜찮아?
음, 보다시피 루카스가 잘 치료해줬어.
아, 크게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루카스,
어?
혼자서 산에 오르는 건 위험해. 게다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 나도 알아. 하지만 혜성이 꼭 보고 싶어서 다음엔 안 그럴게.
자, 이제 걱정하지 마. 지난번에 숲속에서 길을 잃은 공룡들도 불을 비춰서 안전하게 구해줬거든.
응? 아이.
벨리, 기억나지? 그때 뿔이 예쁜 어린 트리케라톱스랑 박치기 잘하는 안킬로사우루스 구해줬던 거 말이야.
음. 헬리랑 내가 불빛을 비춰 길을 안내할 테니까 모두 우릴 따라와.
그때 정말 대단했는데, 어? 내가 정말 잘했어, 그치?
응, 그럴게.
응, 그럴게.
어, 다 왔다.
다 왔다.
응? 아, 구름 때문에 혜성이 안 보이잖아. 루카스, 괜찮아?
걱정 마, 루카스. 곧 구름이 걷힐 거야. 우리 조금만 기다리자.
그래, 걱정하지 마. 우와, 산 위에서 보니까 우리 마을도 참 멋지다.
아... 우와, 저기 우리 집이 보여, 앤디.
그러게.
어?
우와.
어?
<laughs>
우와.
우와, 혜성이다.
응.
응?
다음에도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응. <laughs>